Self-management management is not creating without mistakes, or a life that doesn't waver.
제삼 장 자아 정체성과 자기경영. 자아 정체성이 삶을 운영하는 방식, 자기경영의 진짜 의미. 제이 장 자아 실현의 개념과 역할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본질이자 핵으로서 자신의 본질을 깨닫게 하고 그 본질을 삶 속에서 구현하도록 주도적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자아 정체성이 지향하는 목적을 성취하는 과정이 곧 자아 실현입니다. 개인의 자아 포지션이란 개인적 자아와 사회적 자아가 어떤 관계와 균형 속에서 작동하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상태를 말합니다. 자아 포지션은 개인의 행동 방식, 삶의 선택 기준, 성취의 지속성, 생존 조건의 안정성을 결정하는 근본 구조입니다. 같은 능력과 환경에 있어도 자아 포지션에 따라 삶의 결과는 전혀 달라집니다. 개인의 자아 포지션은 개인적 자아 실현, 사회적 자아 실현, 완전 자아 실현에 관계하며, 즉 어떤 자아 실현으로 나아가는지를 결정합니다. 완전 자아 실현에 이를수록 개인은 자신의 개인적 삶과 사회적 삶을 동시에 충만하게 하고 자신이 속한 인구 통계학적 집단의 평균을 넘어서는 더 큰 성취를 유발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취는 자아 정체성이 지향하는 목적이 삶의 선택과 행동 속에서 지속적으로 구현될 때에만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즉, 자아 실현이 일회적 결과에 머무르지 않고 지속 가능한 성취와 생존 조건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자아 정체성을 중심으로 목적을 설정하고 방법을 조직하는 의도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이 요구됩니다. 실제 삶의 선택과 행동 속에서 계속 실현될 때에만 흔들리지 않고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이에 따라 제삼 장 자아 정체성과 자기경영에서는 자아 실현의 결과를 넘어 자아 정체성이 어떻게 삶의 행동과 선택을 조직하고 성취로 연결되는지를 설명하는 자기경영의 개념과 프로세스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삼 장 자아 정체성과 자기경영입니다. 삼 다시 일 자기경영 프로세스란 일. 자기경영은 나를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자기경영이란 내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조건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회사를 경영하듯 내 삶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 자기경영의 목적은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버틸 수 있는 삶입니다. 자기경영의 핵심 목표는 성공이나 성과가 아닙니다. 삶이 무너지지 않고 지속적될 수 있도록 가장 합리적인 생존 조건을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합리적이란 내 목적을 향해 가되 삶을 희생하지 않는 방식, 무리하게 버티거나 자신을 혹사하지 않고 오래 유지될 수 있는 합리적인 삶의 구조입니다. 또한 생존 조건이란 돈과 건강, 관계와 감정 안정, 삶의 의미가 어느 하나도 무너지지 않고 함께 유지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삼. 사람은 영혼육을 동시에 관리해야 합니다. 사람은 영혼육의 존재이므로 인간의 생존은 영적, 혼적 및 육체적 생존을 뜻합니다. 인간의 영혼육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은 가치, 의미, 왜 사는가에 관계하고, 혼은 생각, 감정, 판단, 학습에 관계하며, 육은 몸, 체력, 본능, 생리에 관계합니다. 따라서 자기경영이란 이 세 영역이 무너지지 않도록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사. 우리는 매일 생존 프로세스를 살고 있습니다. 사람은 매일 선택하고 행동합니다. 무엇을 할지, 어떻게 반응할지, 무엇을 포기할지, 이 모든 과정이 모여 나만의 생존 프로세스가 됩니다. 오. 이 과정에서 행동 포지션이 만들어집니다. 인간은 하루하루 살아가며 선택하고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이 반복된 과정이 바로 생존 프로세스입니다. 사람은 이 생존 프로세스를 통해 자신만의 행동 포지션을 만들어 갑니다. 행동 포지션이란 그 사람이 삶에서 실제로 취하고 있는 행동의 자리이자 이 사람은 이렇게 살아간다라고 드러나는 삶의 위치입니다. 이 행동 포지션에는 다음이 모두 포함됩니다. 무엇을 목표로 행동하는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방식을 선택하는가? 무엇을 갈망하고 피하려 하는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가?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라고 인식하는가? 끝까지 가게 만드는 힘은 무엇인가? 그리고 이 모든 선택이 쌓여 만들어진 누적된 행동 성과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한 사람의 행동 포지션을 형성합니다. 따라서 행동 포지션은 단순한 성격이나 태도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생존 조건 위에 서 있는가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늘 불안 속에서 선택하는 사람은 불안한 생존 조건 위에 있고, 의미와 방향이 분명한 사람은 비교적 안정된 생존 조건 위에 있습니다. 즉, 개인의 행동 포지션은 그 사람이 만들어낸 생존 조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경영이란 행동을 억지로 바꾸는 일이 아니라 생존 프로세스 자체를 점검하고 재조직하여 더 나은 행동 포지션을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육. 자기경영은 목적 설정 플러스 방법 조직의 과정입니다. 자기경영은 막연한 자기개발이 아닙니다. 일. 자기경영은 왜와 어떻게를 함께 다루는 일입니다. 자기경영은 단순히 목표를 세우는 일이 아닙니다. 또 열심히 방법만 찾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경영의 핵심은 항상 이 두 가지 질문을 동시에 다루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즉, 나의 목적이 무엇이며 그 목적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 즉, 목적 달성 방법입니다. 이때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목적적 가치와 도구적 가치입니다. 이. 목적적 가치란 무엇인가? 왜 사는가를 말합니다. 목적적 가치란 내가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삶의 상태, 이렇게 살고 싶다라고 말할 수 있는 방향입니다.
예를 들면 존엄을 잃지 않는 삶, 의미 있는 일을 하며 사는 삶, 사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일하는 삶, 나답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목적적 가치는 삶의 끝 그림이며 이것은 수단이 아니라 목적 그 자체입니다. 삼. 도구적 가치란 무엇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입니다. 도구적 가치란 목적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선택하는 행동 기준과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성실함, 전문성, 학습, 인내, 효율, 협력은 도구적 가치에 속합니다. 도구적 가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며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사. 자기경영이 무너지는 지점. 자기경영이 흔들릴 때는 대부분 이 두 가지 가치의 관계가 뒤바뀔 때입니다. 도구가 목적을 대신할 때 돈을 벌기 위해 살았는데 돈 버는 것 자체가 삶의 목적이 됩니다. 성과를 내기 위해 일했는데 성과 없이는 존재 가치가 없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인정받기 위한 노력이 인정 그 자체에 중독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성과는 유지되더라도 삶의 지속성은 무너집니다. 오. 건강한 자기경영의 구조, 수단 목적의 연결체계. 건강한 자기경영은 이렇게 연결됩니다. 목적적 가치에서 도구적 가치로, 도구적 가치에서 행동으로, 행동에서 결과로, 결과에서 다시 목적의 점검입니다. 이 구조를 수단 목적의 연쇄라고 합니다. 일. 수단 목적 연쇄란 삶의 각 단계에서 설정한 목적이 다음 단계에서는 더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전환되는 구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취업은 경제적 자립을 위한 목적이지만 의미 있는 삶을 위한 수단이 된다. 전문성 확보는 개인 성장의 목적이지만 사회적 기여를 위한 수단이 된다. 이처럼 삶은 단계적 목적들의 연쇄로 구성됩니다. 이. 목적적 가치의 위치. 목적적 가치란 현재 단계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다. 즉, 지금 이 선택을 하는 이유이며 이 단계에서 반드시 도달하고 싶은 상태입니다. 예로서 지금은 안정된 직업을 갖는 것, 지금은 경제적 자립을 이루는 것. 이 단계에서는 이것이 목적적 가치입니다. 삼. 도구적 가치의 위치. 도구적 가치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선택하는 행동 기준과 방법입니다. 예로서 성실하게 일하기, 실력을 쌓기, 책임감 있게 행동하기. 이것들은 모두 현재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므로 도구적 가치입니다. 사. 핵심 전환점, 목적은 멈추지 않는다. 중요한 점은 어느 단계에서 달성된 목적은 삶 전체에서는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전 단계의 목적은 달성되는 순간 다음 단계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전환됩니다. 예로서 취업은 생존 목적 달성입니다. 이후에는 자아실현, 사회적 기여를 위한 수단입니다. 돈은 생존 안정 목적 달성에 관계합니다. 이후에는 삶의 의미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오. 최종 목적적 가치의 의미요.
이 연쇄가 계속 이어지다 보면 더 이상 수단으로 전환되지 않는 가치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바로 최종 목적적 가치입니다. 나는 어떤 존재로 살 것인가? 내 삶은 어떤 방향을 향해야 하는가? 어떤 가치만큼은 수단이 되지 않는가? 이 최종 목적적 가치는 자아 정체성과 직접 연결되며 삶 전체의 방향을 고정시킵니다. 육. 자기경영에서 중요한 기준. 자기경영이 건강하게 작동하려면 각 단계의 목적적 가치가 다음 단계를 위한 도구적 가치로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야 합니다. 문제가 되는 경우는 중간 단계의 목적이 최종 목적처럼 고착될 때, 수단이었던 것이 삶의 의미를 대신할 때입니다. 이때 사람은 방향을 잃고 소모되기 시작합니다. 자기경영의 관점에서 보면 목적적 가치는 현재 단계 도착지이고 도구적 가치는 그 도착지를 향해 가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도착한 목적은 다시 더 큰 삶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됩니다. 목적은 방향을 정해주고 도구는 방법을 제공하며 행동은 삶을 만들어냅니다. 이 연쇄가 유지될 때 사람은 지치지 않고 성장합니다. 칠. 자기경영에서 방법 조직이란 무엇인가? 자기경영에서 말하는 방법 조직이란 감정, 의지, 시간, 에너지, 습관, 선택 등을 목적적 가치에 맞게 재배치하는 것입니다. 즉, 이 행동이 지금 내 삶의 목적에 맞는가를 기준으로 나의 하루를 다시 설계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자기경영이란 목적적 가치로 삶의 방향을 세우고 도구적 가치로 그 방향에 맞는 행동을 조직하는 과정입니다. 목적적 가치는 왜 사는가? 도구적 가치는 어떻게 사는가에 관계하며 자기경영은 이 둘을 혼동하지 않고 연결하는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치에 대해서 말씀하시었습니다.
Value is the standard of choice and the intentional purpose of what is chosen.
가치는 선택의 기준이면서 선택된 것의 의도적 목적이다. 사람들은 목적적인 최종 상태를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최종 상태를 얻기 위하여 대안적 수단 중에서 선택합니다. 목적의 의계에서 하위 목적은 상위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목적과 가치 및 수단의 이러한 관계에서 볼 때 가치는 의도적인 목적과 이를 달성하는 행동, 대안의 선택 기준에 관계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인의 도구적 가치와 목적적 가치는 무엇에 기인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개인의 도구적 가치와 목적적 가치는 우연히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각각 개인의 자아 정체성에 기인합니다. 먼저 목적적 가치는 개인이 나는 어떤 존재로 살 것인가라고 묻는 데서 출발하며 개인의 개인적 자아 정체성의 뿌리가 있습니다.
개인의 개인적 자아 정체성은 자아 실현 경향성을 기반으로 형성된 것으로 의미, 원리, 이상, 절대적 가치와 같은 삶의 최종 방향을 결정합니다. 따라서 목적적 가치는 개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최종 목적이 됩니다. 반면 도구적 가치는 개인이 사회 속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할 것인가, 어떤 방식으로 기대에 응답할 것인가와 관련되며 개인의 사회적 자아 정체성에 기인합니다. 개인의 사회적 자아 정체성은 현실적 조건, 역할 기대, 학습된 가치 기준 속에서 형성되며 성실함, 전문성, 효율, 책임과 같은 행동의 기준과 방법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도구적 가치는 목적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적 가치로 작동합니다. 한편 개인의 본능적 자아 정체성은 생리적, 생물학적 생존을 담당하는 영역으로서 개인의 개인적 자아 정체성과 사회적 자아 정체성이 현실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기초적 에너지와 안정성을 지원합니다. 즉, 개인적 자아 정체성은 삶의 방향 목적적 가치를 제공하고 사회적 자아 정체성은 그 방향을 실현하는 방법 도구적 가치를 제공하며 본능적 자아 정체성은 이 두 가지 가치가 지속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뒷받침합니다. 정리하면 개인의 목적적 가치는 개인적 자아 정체성에 기인하고 도구적 가치는 사회적 자아 정체성에 기인하며 본능적 자아 정체성은 이 두 가지 가치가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실현되도록 지원합니다. 자기경영이란 이 세 자아 정체성이 조화를 이루도록 삶의 목적과 방법을 조직하는 과정입니다. 제일 장에서 지적한 것과 같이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본질이자 핵이며 개인이 자신의 본질을 깨닫게 하고 그것을 삶 속에서 구현하도록 주도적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개인의 개인적 자아와 사회적 자아는 모두 자신의 정체성을 실현하기 위해 작동하며 각각 개인적 자아 실현과 사회적 자아 실현으로 개인을 이끕니다. 또한 제이 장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개인적 자아 실현과 사회적 자아 실현은 모두 개인이 속한 인구 통계학적 집단의 평균 이상의 성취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자아 정체성에 기반한 삶이 단순한 적응이나 평균적 삶을 넘어서는 힘을 갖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해 완전 자아 실현은 개인의 개인적 자아와 사회적 자아를 모두 실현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완전 자아 실현에 이른 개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구현하며 그 결과 상생과 협력의 사회공동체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상생과 협력의 사회공동체는 개인의 삶을 지탱하는 생존 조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며 완전 자아 실현은 개인이 속한 집단의 평균을 넘는 성취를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개인의 이상과 현실을 동시에 구현하게 합니다. 즉, 개인적 자아 정체성과 사회적 자아 정체성을 수단 목적 연쇄로 연결한 자기경영 접근은 개인의 자아 정체성을 온전히 실현하고 상생과 협력의 사회 공동체에 기반한 지속 가능한 생존 조건을 만들어내며 개인이 속한 인구 통계학적 집단의 평균을 넘어서는 성취를 유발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자기경영이란 자신에게 가장 합리적인 생존 프로세스를 자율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며, 이는 개인적 및 사회적 자아 정체성을 수단 목적 연쇄로 조직하는 접근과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경영은 개인의 정체성을 삶의 중심에 두고 개인적 자아와 사회적 자아를 함께 실현함으로써 완전 자아 실현과 지속 가능한 생존 조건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이 남습니다. 자아 정체성을 중심에 두고 개인적 자아와 사회적 자아를 수단 목적의 연쇄로 조직하는 자기경영의 실제 원리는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심리나 의지 차원을 넘어 우주와 자연 전체를 지배하는 보다 근본적인 경영 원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역시 우주와 자연 속에 존재하는 하나의 생명체이며 그 생존과 성장의 방식은 우주와 자연이 스스로를 유지하고 발전시켜온 보편적 질서와 법칙과 분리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주와 자연은 인위적 통제 없이도 오랜 시간 동안 붕괴되지 않고 성장과 회복, 재창조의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유지해왔습니다. 그 핵심에는 파워가 형성되고 순환하며 회복되는 법칙, 즉 파워순환 법칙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자아 정체성의 수단 목적 연쇄를 기반으로 한 자기경영의 실질적 접근 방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주와 자연의 파워순환 법칙이 무엇이며 이 법칙이 어떻게 자기경영의 원리로 작동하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섹션에서는 우주와 자연의 파워순환 법칙과 자기경영을 통해 자기경영이 단순한 개인 기술이 아니라 우주적 질서에 기반한 보편적 경영 원리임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아 정체성 기반 자기경영의 해답은 인간을 넘어 우주와 자연이 스스로를 경영해온 파워순환 법칙 속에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우주와 자연의 파워순환 법칙과 자기경영입니다. 삼 다시 일, 이 우주와 자연의 파워순환 법칙과 자기경영에서 다시 만납시다. 자연과 창의성, N&C 아카데미.